스승님 강의를 통해서 저의 사회를 바라보는 시각은 180도 달라져서 지역사회를 위해서 일을 하고 싶었는데 마침 지역살리기운동본부를 설립하여 활동할 수 있는 길을 열려서 기뻤습니다. 하지만 아직 우리 대전은 단체를 이끌어갈 역량 있는 분이 나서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 부분이 매우 안타까운데 그에 대해서 말씀을 부탁드리며 우리 임원진에 대한 마음가짐과 자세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여기에 질량 있는 분들이 안 옵니다. 아까 지게 우리가 이 시민들이 자기 할 일을 해야 누가 도울 수 있는 사람이 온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지금 모인 분들은 어려운 사람들이 모인 거예요. 어려운 사람들이 좋은 일이 있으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을 노력을 해야 거기에다가 어려움을 풀어줄 사람들이 온다. 질량 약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누군가 질량 있는 사람이 와갖고 어떤 걸 좀 해주면 내가 움직여야지. 절대 안 오면 내가 뭐라고 했느냐? 강의를 열심히 들어라. 이 본문을 듣고 열심히 공부를 해둬라. 움직여야 될 때가 오느니라. 우리가 뭔가를 이 사회에 할 일이 있을 때가 오니 열심히 공부하고 있으라. 누구든지 강의를 듣고 있으라 그랬지. 뭔가를 하려고 날뛰지 마라. 내 앞에 온 걸 조금씩 하면서 내가 모자란 공부를 하면서 대기하라. 이렇게 하던 것이 올해 내가 지금 미국을 나가면서 이걸 선포한 겁니다. 지역 살리기 운동본부로 앞으로 이 사회를 만져갈 테니까 전부 다 준비위원회를 설치하라. 그렇게 하고 나갔던 거예요. 미국을 갔다 와서 점검을 하니까 어떤 때는 한다고 난리고, 어떤 때는 내가 회장할 거라고 난리고, 어떤 때는 지금 난리예요. 전국이 지금. 저거가 몇 명 모여갖고 내가 회장할 기다, 네가 뭐 할 기다. 그런 데는 좀 있으면 다 깨집니다. 잘못하면 정확하게 이것이 깨지게 돼가 있다. 왜? 이 세상을 새롭게 만지는데 아무 때나 만질 것 같으냐? 너를 때리 눕혀서라도 그렇게 못하게 한다. 조심해야 됩니다. 욕심내지 마라. 이 정법 가족들이 공부를 하면서 모이니까 거기서 지가 대장하려고. 그건 욕심입니다.
누구든지 욕심내는 자는 처벌을 받을 것이다. 욕심낸 만큼 어려움이 올 것이다. 참여하려고 노력해라. 좋은 일에는 참여하면 참여를 하는 그 힘이 너를 필요로 해진다. 이래서 간부는 스스로 이 사회가 상대들이 나를 만들어주는 것이지 네가 그걸 통수를 하려고 뜨는 건 욕심이다. 이건 잘못되는 거. 누군가가 이걸 좀 맡아 주십사. 이럴 때 움직이는 거예요. 조금 이렇게 모여갖고 우리가 힘없는 사람들이 모이는데 이게서 서로가 대장하려고 난리를 치면 공부하라 그랬지. 그래서 대장하라고 온 게 아니에요. 정법 가족들은 이 스승님을 보고 온 거지 너희들 통수에 움직이려고 온 게 아니니까 욕심내지 마라. 그걸 그렇게 자꾸 법문 속에다가 가리키는데도 또 욕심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법문은 법문이고 스승님은 그렇게 해도 나는 갑니다. 가봐라. 묘한 일을 네가 겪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된 거예요. 요 대전에서는 아직까지 손을 안 대고 가만히 있어도 인자 모이면 되는 거예요. 공부를 안 했나요? 법문을 듣지 않았나요? 열심히 공부한 것이 인자는 결실을 맺을 때가 인자 시작이 된다. 인자 시작입니다. 걱정하지 마라. 이 사람이 정법 가족들을 그냥 팽개줄 것인가? 공부를 하고 있는 동안에 이 사람이 준비 다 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 살리기는 우리가 시작을 한다. 우리 정법 가족들이 이 사회에 인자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기 시작을 한다. 이 사회는 할 일이 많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나를 갖추라 한 거예요. 먼저 갖춘 사람들부터 모여서 많은 사람들이 동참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이제 만들어 나갈 것이고, 그런 것들을 다 준비해 줄 테니까 인자는 모이세요. 우리 임원진들은 조금 가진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 있는 겁니다. 요 모인 사람들 중에서도 조금의 우리가 경제를 가지고 움직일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제일 위에 앉아서 일을 좀 해야 됩니다. 그 다음 조금 이래 작게 가진 사람은 그 밑에 가져서도 내놓고 우리가 같이 노력을 할 사람이 있고 안 내놓고 조금 내놓을 사람이 있어요. 그 다음 그 사람들은 그 밑에 가면 됩니다. 아, 명확합니다. 또 그 다음에 이래 조금 이래 내놓는다. 그럼 그 밑에.
내가 가진 걸 내놓을 줄 안다. 이 사람은 존중받아야 될 사람들이에요. 여기서부터 에너지가 되고, 이 에너지가 우리가 지식을 가지고 똑똑하고 재주를 가진 사람들이 움직일 수 있는 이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인자 움직인다. 우리가 똑똑한 사람들이 내가 이 단체를 이끌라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우리가 이런 거를 움직일 때 어떤 일을 주면 일을 해야 될 사람들이에요. 그 일을 성실히 하면 나중에 당신도 어떤 일을 해야 될 때가 온다. 욕심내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정법 가족들이 무엇을 욕심내고 있느냐? 똑똑한 사람들, 지식인들이 돈은 당신들이 내고 이 단체는 내가 이끌고 가려고 내가 회장을 하려고 그래요. 천만에. 그런 사람 내 앉아라. 아직까지 그런 사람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노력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경제를 내놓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들이 제일 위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경제를 그 사람들한테 줘놓은 겁니다. 이분들이 우리를 위해서 뭔가 노력을 하니 그분들을 받들고 우리는 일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지. 이분들을 내팽개치고 내가 대장을 하면 이분들이 어떻게 하냐? 가만 보고 있습니다. 그럼 너희들끼리 막 잘났다고 하는 동안에 이분들은 가만 보다가 조금 심하면 떠납니다. 거러지들끼리 모여갖고 북치고 장구치고 앉아낸 게 절대 안 돌아갑니다. 얘는 정확하게 어떻게 빚어줬느냐? 우리 정법 가족들이 이렇게 모이면 3단계로 모입니다. 경제를 가진 사람. 지금 큰 경제를 가진 사람이 이거 안 와요. 너희들 하는 거 보고 오는 게라. 조금 가진 사람. 요 경제를 조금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의 한 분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식을 갖춘 사람, 재주를 갖춘 사람, 요런 사람 한 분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성실하게 뭐든지 할 사람, 요 분류가 있습니다. 3단계로 지금 온 거예요. 재주를 갖춘 사람은 앞장을 서려고 들지 말고 나도 할 일이 있으면 열심히 일을 하고자 해야 된다. 그래야 여기서 같이 한 배를 타고 갈 수 있습니다. 경제를 가진 사람은 이 재주를 가지고 있고 성실한 사람들이 뭔가 하고자 하는 게 무엇이 필요한가를 조금 보고 너무 많이 내놔도 안 돼요. 필요한 것을 우리가 힘이 돼줘야 되겠다. 이분들이 앞장을 서고 이끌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아주 내가 어렵지만 나도 참석을 하고자 한다. 이 성실한 사람들이 같이 움직일 때 이것이 삼원일치가 돼서 움직이는 게 이것이 지역 살리기 운동본부입니다. 요걸 어겼을 때는 그 단체는 깨진다. 그래서 흐트러지고 다시 생겨야 되는 일이 분명히 생긴다. 그러면 늦어지죠. 한 번 실패를 하면 엄청나게 뒤처집니다. 다른 데는 잘 되는데 우리는 쪼개져 갖고 그 수습하느라고 1, 2년 보내다 보면 남은 다 이랬었는데 우리는 시작도 못해. 그 한 사람의 욕심 때문에 엄청난 결과를 얻는 것은 네가 이 세상에 매장되는 순간 또 오는 것이다. 이 사람이 잘 이끌 테니까 의논해가며 잘 풀어나가면 됩니다. 내가 정확하게끔 이끌어 줄 테니까. 우리가 3년만 우리가 잘났다 하지 말고 우리가 참여 속에서 노력을 한다면 누구든지 주역이 될 것이고 누구든지 우리 인생은 보장될 겁니다. 하늘이 너희들을 힘을 주어서 이끌 테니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우리는 앞으로 미래의 삶이 아주 멋지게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이지 과거로 지금 돌아가는 게 아니거든. 과거에 어렵고 힘들었던 건 전부 다 묻으십시오. 다 묻고 이것을 원동력으로 삼아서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인자는 시작을 할 테니까 의심하는 사람 빠지고 잘나서 큰 소리 치고 싶은 사람 빠지고 스승님 말을 잘 듣고 등신 같은 사람들부터 모여라 이 말이지. 같이 가자. 멋진 인생 우리가 만들어 나갈 테니까. 이해됩니까?